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GENESIS GV 팔십 우유니 화이트 색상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가죽 코팅 작업, 유리막 코팅 작업, PPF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은 후퍼옵틱, 전면에 드레이, 측면과 후면, 썬루프는 프나세 등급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 드레이 삼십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측면과 후면 십오 퍼센트, 썬루프는 육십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레이 삼십 퍼센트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은 프나세 십오 퍼센트의 내부 시인성입니다. 썬루프 프나세 육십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비는 부위 없이 꽉 채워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 드레이 필름 같은 경우 열성형 과정에서 열이 과하게 들어가면은 필름이 깨지는 크랙 현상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런 부분 일체 없이 작업 깔끔하게 진행해드렸고요. 측면의 프나세 필름 같은 경우도 열이 과하게 들어가면은 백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백화 현상 없이 작업 깔끔하게 마감해드렸습니다. 시트의 가죽 코팅 작업 같이 진행해드렸습니다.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도어 트림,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PPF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가죽 코팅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피피에프는 본네트 안쪽으로 전부 말아 넣어가지고 마감을 해서 PPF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위쪽 아래쪽, 사이드 미러, B필러, C필러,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이랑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주유구 캡 부분, 트렁크 lid 부분 PPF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도장면에는 유리막 코팅 작업, 그래핀 코팅제 작업을 진행해드렸고요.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그래핀 코팅제 워시팩토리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GENESIS GV 팔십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